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리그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어,
Fight!
자, 보너스를 받네요. 이 라운드 이내로 승리하면 보너스를 받습니다.
Round one. Fight!
오, 금방 이길 것 같아요.
Down. One, two, three.
체력이 얼마 없어서.
Fight!
다운.
Down. One, two, three. Fight! Down. One, two, three, four.
어우, 자꾸 일어나네.
Fight! Dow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승리!
K O. You win.
미션 달성. 상자까지 주네요. 어, 보너스 두 배까지? 그래요. 보너스 두 배를 승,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